좋은 얘기를 먼저 할게요. 제가 삼 년 전에 너무 주폭이 심하신 남성분이었어요. 잠을 자거나 잠꼬대를 하면 발도 찰 수도 있고 그러잖아요. 의자도 차고 운전석에 차고 막 그러잖아요. 근데 이게 한 사십 분 내내 그런 거예요. 그래서 제가 일단 경찰에 일단은 신고를 했어요. 어쩔 수 없이. 근데 딱 도착하는데 저한테 욕을 퍼부어요. 니네 경찰에 신고했냐고. 그래가지고 야, 너 내려봐 이러는 거예요. 그 순간에 다짜고짜 주먹을 확 날리기 시작하는 거예요. 물론 저는 이제 가드를 했죠. 때리면 안 되잖아요. 때리면 쌍방과실이니까. 어, 이게 대리기사는 저는 사실 처음에는 되게 좀 창피했었어요. 처음에는 제가 나이가 그때는 스물여덟 살이었으니까 이십 대 때 그런 거는 굉장히 생각도 짧았잖아요. <laughs> 내가 이거 왜 해야 되는데 하면서 이제 그런 생각을 하는데, 이제 현실에 직시하다 보니까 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마음을 먹고 했는데, 좀 대리기사가 힘들다고 생각하신다면은 큰 오산입니다. 처음에는 힘들지는 몰라도 긍정적인 마음으로, 또 손님들 중에 고객님들 중에 진짜 좋으신 분도 있어요.